자, 저기 dialogue 부분입니다. 3과 I can't find my bag. Cannot find, 찾을 수 없다. 이거는 너무 쉬우니까 그냥 읽고 쭉쭉 지나갈게요. What does it look like? What 나오면 뭐 동그라미 하라 그랬어? Like까지 나와야 돼. 무엇과 같이 생겼니? 어떻게 생겼어? How 나왔을 때는 how does it look까지가 끝이야. What이 나오면 like 연결해야 돼. 그래서 생김새에 관한 얘기합니다. It's blue and has a big star on the front. On the front 뜻이 뭔데? 앞에 라는 말이죠. 앞부분에 앞에. 자, over there 저쪽에. My cousin Emily 같은 말인 거죠. 동격이란 말 쓰고 is over there 저쪽에 있어. Really? What does she look like? What 나오면 뭐라고? Like 동그라미 해라. She's wearing, is wearing 무슨 모양이에요? be에다가 동사 원형 ing 붙었으니까 우리 이거는 뭐라고 얘기한다? 진행형이라고 얘기합니다. Do you need any help? 어떤 도움이 필요한가요? 의문문에는 any를 씁니다. I lost my dog an hour ago. 왜 an 썼는데? hour 할 때 얘는 묵음이에요. 묵음. 묵음이 뭐다? 소리가 나지 않는다. 그래서 hour 아니고 hour 쓰기 때문에 그냥 an 중에서 on을 쓴다. 됐죠? 잊어버리면 안 된다. ago는 무슨 말이야? 뭐뭐 전에 라는 말이고 얘는 과거를 뜻하는 거예요. 됐죠? What does 또 나왔다. What 나오면 뭐라고? Like 동그라미. 야, 이렇게까지 했는데 학교 시험 문제 나오는데 what 나오는데 like 안 쓰고 실수예요. 이렇게 말하면 안 된다 정말. She's yellow and has 왜요? She가 3인칭이니까 has 가지는 거죠. 3단 현이라고. 됐죠? 놓치면 안 됩니다. 자, what are you making? are 하고 ing다. 뭐라고요? 1번 진행, 2번 수동, 3번 완료. 진행 꼬라지 말해보자. 어떻게 생겼더라? be에다가 ing. 수동은 어떻게 생겼지? be, pp. 완료는 have, pp. 자, 우리는 이것도 알고 있는 거라고. 됐죠? 그래서 지금은 진행형으로 물었으니까 진행형으로 대답해야 돼. I am making, 만들고 있는 중이야. Sweater for my dog. 개를 위해서 스웨터 만들고 있는 중이야. For your dog. 강아지를 위해서. Is it big? 크니? 그 개가 남자 개인가 보다. 수컷. What does he? 또 또 또 또 또 like까지 가세요. 됐나요? 자, 그리고 look like 나올 때 한번 짚고 가자. Look은 원래 무슨 동사야? 감각 동사야. 그래서 두 가지가 하죠. 바로 뒤에 가질 때는 형용사를 가질 수 있고 like를 끌고 오면 뒤에 뭐 온다고? 명사를 쓴다. 그래서 지금 like 왔는 모양이다.
He's big, 크다. And he has, 왜 has 썼나요? have 쓰면 안 돼요. 뭐라고요? 3단 현이라고요. A long body and short legs. 몸통은 길고 다리는 짧다. 됐죠? 자, 그 다음에 표기 다 했죠? 뒤쪽으로 간다. Our school soccer team won. 써라. Win, won, won. 3단 변화 아직 모르면 안 되죠? 자, 간다. Win, won, won. 됐죠? That's surprising. 놀랍다. That team is really strong. 해석 안 되는 거 없죠? Our team practiced. 시제가 언제예요? 과거라는 거 조금 봐주세요. 우리 팀은 맨날 맨날 연습을 했다. 자, 그 다음 여기 take care of 나오는데 만약에 잘 돌보다 그러면 take good care까지 가야 되는 거예요. 똑같은 말 뭐 있다고? Look after.
저도 본문 쓰기 조금 뒤에 보면 가세요.
됐죠? 자, no I didn't. How many? 얼마나 많이. 이거는 셀 수 있는 거에 얼마나 많은 거를 얘기하는 거야. 셀 수 있는 거. 놀랍습니다. That's surprise. Actors are filming. 자, R, ing 또 나와서 또 뭐 얘기한다고? 진행을 얘기한다. 우리는 진행 하나 보지만 진행, 수동, 완료 세 가지 형태를 다 보고 얘기해야 된다고 얘기했어요. 자, 그 다음에 또한 역시 할 때 too라고 나와 있어. 이거의 부정형은 either이라고 있어. 나도 싫어해 할 때 either, 얘는 부정형에 쓰는 거니까 구별해야 돼요. I read some interesting facts about horses. 뭐라고? 말에 관한 재미있는 fact. Fact가 뭔데? 사실을 읽어서 what was interesting? 뭐가 흥미로웠는데 well, they 뭐 뭐 뭐 뭐 뭐. I didn't know that. 그건 몰랐는데. 시제 전부 다 언제야? 과거. 이것도 과거. 됐나? And they sleep 하루에 몇 시간 잔대? 약, about은 약이야. 3시간 잔다. 일때 이거 s 붙였습니다. 하루에 할 때 a day 썼어. A day. 다른 말로 하면 이게 뭐라고? Per 이란 말이라고 했죠. Per 하루마다. That's surprising. 놀라운데 라는 말로 표현했어. 괜찮죠? 대화 왔다 갔다 하는 거는 이제 그래서 빈칸 쓰기 여러분들이 해놨다. 맞죠? 자, 그 다음에 본문 또 나온다. 우리 본문 저번에 다 했는데 왜 자꾸 본문을 여러 번 보느냐? 결국엔 뭐 해야 돼? 외워야 되죠. 본문 외운 건 너무 당연한 거예요.
생각을
자, 우리가 저번에 한번 본문 봤는데 또 볼 거야. 갑니다. Hello everyone. Today we have an amazing. 왜 an 썼나요? 아, 에, 이, 오, 우 앞에는 an 쓰기로 했다. 뭐로 시작했어? A로 시작했으니까. 됐죠? About a cat and his owner. Owner은 소유자라는 말이었어. 어떤 고양이와 그의 소유자에 대한 놀라운 이야기를 we have 가지고 있다. 있다 이 말인 거죠. Hi, Gary, can you tell us about it? 그거에 대해서 얘기해 줄 수 있나요? Can이 조동사이죠. 뒤에 뭘 가져야 돼요? 동사 원형을 가져야 되죠. 그래서 tell 쓴 거야. Sure, I was sick. 나 아파. For a long time. 오랫동안. 됐죠? 뭐 이건 볼 것도 없는데 이따 for는 동안이라는 말이다. 내가 오랫동안 아팠어요. So, 그래서 나는 집에 머물렀다. 시제가 지금 과거라는 것도 보고 있죠. My cat, Tommy. 이거 같은 말로 표현해. 우리가 여기 나와 있는 뭐라고 쓴다고? 동격이라는 말을 씁니다. Stayed my side, by 썼네. 뭐라고? 뭐 뭐 옆에. 다른 말로 하면 next to라는 말로도 쓸 수 있고 He was my only friend. 뭐라고? 나의 유일한 친구였다. We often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빈도부사. 위치 얘기해보자.
조비디랑
고, 조, 비, 뒤, 일, 앞 이렇게 되죠. 자, 누구? 조동사, 비동사를 만나면 뒤로 가라. 누가? 빈도부사가. 일반 동사는 앞으로 가라. 우리 지금 무슨 동사 가졌어? Played 가졌네. 그래서 어떻게 했다고? 앞으로 간 거예요. Reporter, hello everyone. Today we have an amazing story about a cat and his owner. 우리는 가집니다. An 또 나왔어요. 똑같죠? 아까 얘기했던 거랑.
아이오.
자, 그거에 관한 설명을 지금 하나하나 여기 밑에 또 꼼꼼하게 하고 있는 중입니다. 됐어요? 계속 같은 말이야. 우리 지금 다 했던 거 나오는 여기 봐. 조비디 여기 봐. 빈도부사 어디 온다고? 조비디 일합이라는 순서 얘기하고 또 빈도부사 우리 종류 요거만 쓰지 않았잖아. 기억나? 뭐 있어? 이건 한 개 쓰자. 빈도부사.
Never.
첫 번째가 always 항상 언제나 늘 이라는 말이었고 얘가 100%였고 그 다음에 usually 순서상으로 usually가 더 많이 대부분 특별한 거 빼놔놓고는 대부분이야. 그 다음에 often 종종 자주 라는 말이고 sometimes 가끔이라는 말이었지. 그 다음에 오는 게 중요하다고.
Rarely, rarely.
그렇지. Hardly, seldom, scarcely, Rarely. 그 다음에 barely. 이게 뭐라고? 부정의 뜻이었어. 거의 뭐뭐 않는. 어디를 봐도 not이 없는데 not의 뜻이었고 never는 뭐다? 0%다. 결코 뭐뭐 아닌, 결코 하지 않는 거. not이랑 바꿔 쓸 수도 있을 만큼. 됐죠? 그거에 대한 자세한 얘기가 여기 또 나와 있어요. 됐나요? 자, 가도 돼요. 네. A game, what was it? 무엇에 관한 거예요? 그게 뭔데요? 라는 말이죠. What 의문사 나왔어. 의문사 나왔는데 뒤쪽이 의문문이니까 동사 먼저 오고 주어 왔는 모양인 거예요. It was a telephone game. Telephone game이었다. It was a kind of. A kind of 뭐라? 이때 kind는 종류를 얘기하는 거였어. 종류. Training, training, 일종의 트레이닝이었다. Tommy pushed. 이때 누구 얘기하는 거야? 고양이 얘기하는 거잖아. Cat. 그죠? Pushed buttons on the phone. On. Telephone 위에 있는 이니까 on 쓴 거죠. 자, one of 다음에 뭐 썼다고요? 복수명사를 썼어요. 그래서 button에 s 붙어 있는 거야. 거기다 그냥 the를 붙여 넣는 거죠. Was. 자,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이때 진짜 주어는 이 one이기 때문에 was 동사를 받은 거야. 이때 이 자리가 앞에 buttons 복수인데 were 맞는데요 하면 안 된다고요. 그러면 틀려요. 됐죠? Did it work? 자, 그것은 work 효과 있나? 효과가 있다. 이때는 효과가 있다. 효과 있었니? Yes, it did. A few days ago. 며칠 전에 I fell down. 넘어졌다. 얘 어떻게 돼? Fall, fell, fallen 이라고 우리는 3단 변화 다 했어요. From the chair, 의자에서 떨어졌어. And 그리고 couldn't, can't 써야 되는데 과거형이라서 couldn't 쓴 거죠. 움직일 수 없었어. At that moment, 그 순간. 그래서 과거를 뜻하는 거예요. Tommy ran to the telephone and pushed the buttons. 연습했는데 얘가 진짜 ran 해갖고 뭐 했다고? Pushed 한 거죠. 됐나요? 전부 다 과거 동사 모양인 거죠. 그래서 그거에 관한 설명이 밑에 또 쭉쭉쭉쭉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결국엔 뭐 한 거야? 주인을 구한 거지. Wow, that's amazing. 멋져요. Here we have the police officer. 경찰관을 얘기해. 누구? 경찰관.
What happened on that day? Happened는 발생하다 라는 말이야. 발생하다. 그리고 어떤 날, 특정한 날에는 on을 씁니다. We got a call. 우리가 전화를 받았어요. Get, got, gotten 모양 바뀌는 거 3단 변화 했죠? Get, got, gotten. 또 get, got, got 또 바뀔 수 있죠. 여기 봐. 두 가지 다 된다. There was no sound. sound가 단수니까 was로 썼죠. 자, later 나중에 we got another call. 또 다른 전화를 받았어요. Another 쓴 거 잘 보세요. Another는 an하고 other하고 합해져서 another 된 거예요. 그래서 뒤에 단수 받아야 돼. And there was no sound. 이번에는 소리가 없었어. So 그래서 we checked the address. 뭐를? 주소를 체크했다. And I went to Gary's house. 게리의 집에 갔고 What did you find there? 거기서 무엇을 발견했나요? 왜 did 왔는데 find 무슨 동사야? 조, 비, 일 중에서 일반 동사고 일반 동사는 의문문 만들 때, 부정문 만들 때 누구 도움 받는다? Do does 도움을 받는다. 왜? 겁쟁이라서 do does did 됐죠. Gary was on the floor. Gary가 바닥에 있었고 his cat was next to by라고도 쓸 수 있고 telephone 옆에 있었다. 그래서 결국에는 출동해서 구해줬다 이 말인 거죠. 됐어요? 자, 시제가 과거라는 거 잘 보고 단어 특히 동사에 주목해서 하나하나 확인해야 돼요. 자, 그렇게 해서 본문을 또 봤네요.
뒤에 뭐가 났어 아니? 뭔데?
본문 아직 남았어? Oh, Tommy called 911 and saved your life. 자, and로 해서 이게 첫 번째 동사, 얘가 두 번째 동사 이렇게 되는 거야. 911 전화해갖고 너의 목숨을 구했네요. 이렇게 된 거죠. Tommy did it. 정말로 그렇게 했어요. Did. 저번에도 얘기했죠. 전화해서 목숨 구해준 거 얘기하는 거야.
맞아요. 토미가 했어요.
He's my hero. Thank you, Tommy. 근데 동물, 애완동물이 그 주인 목숨 구하는 거는 흔하진 않지만 꽤 좀 있었던 얘기라고 얘기했죠. 자, 그래서 뒷부분에 완전히 끝까지 다 완성하면 돼요. 다 했는 친구는 본문 쓰기를 선생님이 하나 줬나요, 새로? 안 줬어요?